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전거 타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래서 바람도 좀 쌀쌀하게 붑니다. 그래서 열심히 걷습니다. 걸으면서 뭔가 좀 뚝 눌렀더니 무슨 노래가 나오냐면 이애란 씨의 100세 인생이 나옵니다. 내용을 보니까 여느 때는 그냥 무심코 들었어요. 근데 오늘은 날씨도 우중충하고 <laughs> 이래서 이게 귀에 쏙 들어옵니다. 80세의 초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뭐 60, 70세는 뭐 필요도 없어요. 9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려오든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하거라. 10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기에 가겠다고 전해라. 아마 저승사자도 10년 단위로 오나 봐요. 2절에 보면 80세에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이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아, 내가 알아서 간다 그랬는데 왜 자꾸만 오냐 이 말이야. 저승사자 이 새끼들이. 어? 그리고 90세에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또 왔냐고. 이젠 측은해지는 거죠. 야, 너 오지 말 안 와도 되는데 왜 자꾸만 오냐 이 말이요. 그러니까 저승사자들을 그냥 주워 박는 겁니다. 100세에 또 데리러 오거든 극락왕생할 날을 찾고 있노라고. 그래서 이제 그냥 완전히 핀자를 두는 이 무엇이야, 저승사자 이 그 연락책 이 새끼들이 와가지고 욕만 바가지로 먹고 가는 거예요, 좌우가. 그러니까 이제 좀 뜸합니다. 그래서 10년 단위로 오다가 150세에 또 데리러 오니까 난 이미 극락세계에 왔냐. 이 새끼들이 행정 업무가 아주 엉망이에요. 에? 사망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에이? 그러니까 저승사자 해먹고 앉았지. 에이? 그러면서 무슨 노래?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요. 건강하니까 이런 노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배짱을 튀기면서 이 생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아, 무엇 뭐 하면 뭐 직접 얘기하는 것도 전해라. 누구한테? 저승사자 두목한테 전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 이 정도 배짱을 좀 튀기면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노래처럼 다 100살 살 수 있냐 이게. 뭐 유튜브 방송에 보면 뭐 염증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해서 다 100살 살 것처럼 하는데 그러면 다 100살 살 것 같아. 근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과연 나도 100살을 살 수 있는가?
100세 시대라고 지금 얘기들 하고 있어요. 100세 시대라는 것은 사망 빈도가 가장 높은 연령, 즉 최빈 사망 연령이 90세가 넘는 경우를 100세 시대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아닙니다. 우리나라 100세 이상 인구 현황을 보면 2018년도 통계청 자료에 보면 4,882명, 여자가 4,244명, 남자가 638명입니다. 이것은 통계청에서 용역을 받은 직접 현장 조사한 거예요. 직접 확인한 거. 그 다음에 2019년도 행자부에서는 이건 주민등록 말소에 직접 확인한 게 아니고 주민등록 말소를 기준으로 했을 때 19,876명. 그러면 통계청 자료와 행자부 자료 차이에 약 15,000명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들은 어디가 있어요? 거동이 불편하거나 질병으로 해서 병원에 있거나 요양병원에 있거나 또는 요양원에 입원해 있다는 거예요. 아픈 채로 100살을 살면 뭐하냐 이 말이에요. 또 장수자 분포를 보면 도시 지역의 장수자는 서서히 숫자가 내려가요. 그리고 해안 지역은 서서히 장수자가 늘어갑니다. 과거부터 해안 지역 장수자는 점점 과거에도 많았고 지금도 서서히 증가하는 이유, 그것은 바다의 이 해풍, 소금기를 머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장수할 수 있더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짭조름하게 먹을수록 장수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 수없이 내가 강조하는 얘기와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짭조름하게 먹는 사람들이 오히려 장수한다. 이렇게 그냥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평균 수명은 약 82세, 그 다음에 건강 수명은 73세. 어찌 보면 한 8, 9년 정도는 아픔을 달고 산다는 거죠. 평균 수명에서 건강 수명을 빼버리면 한 8, 9년 정도는 아픔을 달고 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건강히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1인당 생애 총 의료비용 65세 이후가 절반 이상에서 발생한다. 즉 65세 이후에 더 많이 쓴다는 거예요. 50% 정도 쓴다. 이게. 그러면 65세 이후에 집중해서 아프다 이게. 그리고 사망 전 2년 동안, 이게 사망 전 2년 동안에 의료비를 약 2,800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지출하고 간대. 그러면 죽기 2년 전에 한 3천만 원 털어먹고 간다는 거잖아요. 다 쓰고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가장 많이 한국에서 죽는 나이는 85세. 이걸 최다 나이라고 그래요. 이 최다 나이가 90세가 돼야 100세 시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들 오래 사시는 분들의 이런 장수 조건들을 보면 첫 번째가 소식과 절제된 식생활이에요. 39.4%, 약 40% 이 분포가 소식과 절제된 생활이에요. 뭐 생식을 하시던, 그 다음에 제철 음식, 그 다음에 우리 고유의 음식, 신토불이, 그리고 가능하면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이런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을 가능한 적게 드시도록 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낙천적인 성격이 17%, 세상살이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용서하고 미움, 분노, 원망들 이거 다 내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욕심이 없다는 거예요. 욕심이라는 것은 한자풀이 지난번에 했을 때 마음속에, 계곡의 마음속에 찌꺼기라 이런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청정지역이야. 마음속에 계곡이 청정지역이야. 그리 건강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무리하지 않는다. 과유불급, 넘치지 않는다. 욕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이 13%. 이거는 매일 일신 우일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만의 일이 있어야 된다 해서 매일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일을 통해서 소식하고 매일 움직이는 운동을 통해서 이 장수의 기본 조건을 매일 다지신 거예요. 그래서 장수하신 거예요. 음주 흡연 습관을 보면 평생 금주가 65.8%, 비흡연이 91%, 술, 담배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소에 즐기시는 음식, 채소류가 약 46%, 생선, 두부, 그 다음에 괴기 조금, 수없이 강조한 내용이 돼요. 김장, 김치, 그 다음에 그 소금하고 콩하고 이런 음식, 그걸 버무린 음식이 각종 장류 아니야. 이런 음식을 주로 드셨다 이 말이에요. 수없이 강조한 거예요. 100세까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올해가 2021년도, 2020년도 기준 우리나라 최장수하신 분, 1904년생이시죠. 이분이 경상남도 거창군 고제면 계명리에 사시는 백경순 할머니예요. 아쉽게도 작년도에 돌아가셨대요. 제가 오늘 고제 면사무소에 확인을 했어요. 이 할머니 아직 살아계시냐라고 했더니 2020년도 작년도에 돌아가셨대요. 그러니까 1904년생이시니까 116세를 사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4년만 더 사셨으면 120세 사셨을 텐데. 그죠? 예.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최장수자는 1875년에 태어나셔서 1997년에 돌아가신 122년 164일을 살고 돌아가신 프랑스의 장 루이스 칼망 할머니가 최장수자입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60세 이전에 건강을 준비해 놔야 85세 이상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60세 이전에 건강을 준비해 놔야 된다는 것은 50세 초반부터 약 10년 동안 건강을 위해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준비해야 60세 정도 돼서 어느 정도 건강에 이런 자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오장육부가 조화 균형을 맞추려면 약 10년 걸리기 때문에 그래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춰야 돼요. 식습관 개선의 첫 번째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하루에 한 끼 또는 두 끼, 세 끼를 생식을 먹는 게 가장 좋아요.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이러한 식이섬유를 풍부히 갖고 있는 것은 가장 좋은 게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아시겠어요? 이걸 바람에 말려서 가루로 만든 거기 때문에 최고의 좋은 식습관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하는 거예요. 이 생식을 먹는 이유는 저칼로리 고영양의 아주 좋은 식습관이기도 하고 영양실조로 인한 질병 발생을 미연에 예방하는 거예요. 여기 오늘 뭐라고 신문에 났냐면 장내 유익균을 늘려 미생물 균형을 맞춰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신문에 났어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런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른 영양 생식을 먹으면서 장내 세균총의 조화 균형을 맞추면 8대 2의 비율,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을 8대 2 비율을 맞추자는 거예요. 그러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배합비율을 달리해서 먹는 게 으뜸. 두 번째, 계절 음식, 자연 음식, 가공식품, 초가공식 이런 것들을 좀 가능하면 줄이자 이게. 인조식품에 들어간 것은 줄이자. 그 다음에 일반 음식을 먹을 땐 소식하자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아기유식, 식사는 즐겁게 하라. 두 번째, 생활 습관을 개선하라. 이건 두안족이라. 발을 따뜻하게 하지 않고는 절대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발을 따뜻하게 해야 돼요.
가장 기본, 스트레스를 줄여라. 아까 이 장수분들이 얘기하신 대로 그냥 욕심을 버리고 그냥 그러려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습관화돼야 돼요. 이 습관이 되려면 1년 정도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그런 준비를 하죠. 젊어서는 열심히 저축하고 미래를 준비하느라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100세 시대가 되니까 더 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측치 못한 질병 발생, 심뇌혈관 질환, 암, 그 다음에 치매, 뇌졸중, 뇌경색, 당뇨병성 망막증으로 인한 이런 예기치 못한 질병들, 돈, 명예, 권력 이런 것들, 수명들, 이게 한순간에 없어지거나 줄어듭니다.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서 건강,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유지해서 내 몸이 어느 정도 건강하게 균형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이렇게 한순간에 잃고 맙니다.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위험이나 질병, 또 우발적으로 생기는 위험에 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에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뭐가? 건강을 잃으면. 아시겠어요? 그래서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게 된다. 돈, 명예, 권력 다 잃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60세 이전에 모든 걸 준비하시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또 100세 시대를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뭐 준비해야 될 조건들이 또 몇 가지 있죠. 그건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에요. 두 번째가 가족이에요. 가족과 함께 해야 됩니다. 세 번째가 재물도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젊어서부터 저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자기 존재감 때문에 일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대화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5가지 조건을 준비해 주면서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춘다면 100세 시대에 떳떳하게 이 극락왕생할 때까지 멋있게 살아갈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지금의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성인질환 너무 우습게 보지 마세요. 그리고 심뇌혈관 질환 우습게 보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조금씩 준비가 됐을 때 100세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 뭐가 약 먹으면서 정상 범위에 있다고 해서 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오늘 100세 인생에 관한 이야기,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예, 오늘 100세 인생에 관한 이야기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